안녕하세요. 우리말씀연구소의 이선영 연구원입니다. 어느덧 저와 세 번째 만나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쿰란 동굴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그 가운데에서도 열한 번째 동굴에서 나온 시편 두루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천년을 거슬러 올라간 성경 본문 세 번째 시간을 함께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십일 큐 오, 십일 큐 오가 무엇일까요? 기억하시는 분들 칭찬해드립니다. 십일 큐 오는요, 열한 번째 쿰란 동굴에서 나온 시편 두루마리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조금 더 들어가서 시편 백오십일 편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와 함께 복습을 좀 해보면 좋겠는데요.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편 두루마리 가운데서도 십일 번 동굴에서 나온 시편 두루마리는 어떤 점의 특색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 그것이 바탕으로 하고 있는 히브리어 성경과는 시편 전체의 배열이 조금 다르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시편은 제일 권, 제이 권, 제삼 권, 제사 권, 제오 권 이렇게 큰 다섯 권의 묶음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제일 권, 제이 권, 제삼 권의 배열은 그리 크게 다르지 않고 제사 권과 제오 권의 배열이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히브리어 성경에는 없는, 히브리어 본문에는 없는 시가 여덟 편이나 들어있다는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 다윗의 저작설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으며 또 예배에 사용하는 특징이 두드러지는 시들도 있다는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먼저 첫 번째와 두 번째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오늘의 시간을 진행해 보면 되겠습니다. 십일 큐 오가 그러면 어떤 배열 순서의 차이점을 보이고 있었을까요? 소식지에 글로 실어드렸었는데요. 각주에 너무 작게 나와 있어서 그 특색을 여러분께서 눈여겨보지 않으셨다면 알아보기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화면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백일 편, 여기 백일 편, 백이 편, 그 다음에 백삼 편 하고 백십팔 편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백삼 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백사 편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쿰란 동굴에서 나온 시편 두루마리는 백삼 편 다음에 백십팔 편이 나오고 그 다음에야 백사 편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백사 편 다음엔 백오 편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백사십칠 편이 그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백오 편 다음엔 몇 편이요? 백사십육 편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백사십팔 편, 그리고 백이십 편 해서 쭉 가다가 또 이제 백삼십이 편 다음에 백십구 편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열이 많이 다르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구원 간청시, 집회서, 시온의 노래, 창조주 하나님 찬양, 그리고 다윗의 유언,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동안 접하지 못했던 시편들이 시편 두루마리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그 가운데에 시편 백오십일 편 어디 있을까요? 쪽이 있네요. 저기 찾으셨어요? 네, <laughs> 이 시편 백오십일 편을 한번 볼 텐데요. 바로 들어가기 전에요, 몇 가지 이야기를 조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 없는 시가 몇 편이라고 말씀드렸을까요? 맞습니다. 여덟 편입니다. 여덟 편의 시가 십일 번 쿰란 동굴에서는 더 들어있었는데 맨 마지막에 부록처럼 덧붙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보신 배열 순서처럼 시편 내에 여기저기에 섞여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편 백오십일 편, 시편 백오십사 편과 백오십오 편, 집회서의 일부, 구원간청시, 시온의 노래, 창조주 하나님 찬양, 그리고 다윗 전집에 이르기까지 여덟 편의 시가 십일 큐 오에 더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히브리어 본문에는 없지만 다른 시편 두루마리, 다른 본문들에는 있는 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백오십일 편 같은 경우에는 히브리어 본문에는 없지만 쿰란 동굴 본문에 있었죠. 그런데 이것이 칠십 인역에는 들어있는 겁니다. 칠십 인역은 뭐냐면요, 히브리어가 아닌 헬라어로 기록이 된 성경입니다. 그리고 또 시편 백오십사 편과 백오십오 편 같은 경우에는 페시타에 들어있어요. 페시타 번역본에 있어요. 그리고 집회서의 일부가 또 들어있는데요. 집회서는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들어있지 않지만 어, 다른 성경에 들어있는 걸로 우리 박성현 목사님께서 한 달에 한 번씩 우리에게 그 내용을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 간청, 시온의 노래, 창조주 하나님 찬양, 다윗 전집 이 네 편은요, 다른 데에서는 발견할 수 없고 십일 큐 오에만 있는 시입니다. 이 여덟 편을 한 달에 한 편씩 저와 함께 내용을 나누어 볼 거예요. 그 가운데 오늘은 그럼 몇 편을 할까요? 제목에도 나왔고 그리고 표에도 맨 위에 자리하고 있죠. 시편 백오십일 편, 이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오십일 편은요, 이새의 아들 다윗의 시라는 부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쿰란에서 발견된 자료가 있고 또 칠십 인역에서도 시편 백오십일 편이 발견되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쿰란과 칠십 인역, 그래서 두 개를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이 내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쿰란에는 오, 그냥 눈으로 딱 봐도 훨씬 내용이 풍성하죠. 나는 형제들보다 작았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아들보다 어렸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내가 그분의 가축떼를 돌보고 어린 가축들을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칠십 인역 볼까요? 나는 내 형제들 가운데 작았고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어렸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양떼를 쳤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떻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는 내가 그분의 가축들을 돌보고 어린 가축들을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이것을 내용은 마치 요약한 것처럼 짧게 들어있어요. 이 절 한번 가볼까요? 나의 손이 피리를 그리고 내 손가락이 하프를 연주하면서, 죄송합니다. 연주하면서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바로 내가, 나의 영혼이 그의 안에 있습니다. 칠십 인역, 내 손은 악기를 만들었고 내 손가락은 하프를 탔습니다. 삼 절 가볼까요? 산들은 그분을 증언하지 않았고 언덕들도 그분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나무들이 나의 말을 귀하게 여기고 가축대가 내가 한 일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칠십 인역에 삼 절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삼 절이 쿰란의 사 절과 내용이 부합하고요. 쿰란의 삼 절과 연결되는 비슷한 내용은 칠십 인역에는 없습니다. 사 절 볼까요? 참으로 주께서 하신 일을 누가 선포하며 누가 말하며 누가 세어보겠습니까? 이 모두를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들으시고 그분은 모든 것에 주의를 기울이십니다. 칠십 인역은요. 과연 누가 나의 주를 알리겠습니까? 주 하나님 그분, 그분이 바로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어때요? 길이와 분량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주요한 내용은 둘이 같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삼 절에서 칠십 인역은 공란으로 두고 그리고 사 절에서 내용을 위주로 해서 두 개를 비교했습니다. 다음 절 가보겠습니다. 쿰란! 그분은 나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 나를 크게 세우기 위해 그분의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셨습니다. 나의 형제들이 그를 만나기 위해 나왔습니다. 칠십 인역은요. 바로 그분께서 그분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내 아버지의 양들 사이에 있던 나를 택하셨고 그분의 선택된 기름을 내게 부으셨습니다. 앞부분은 같은데 뒷부분이 조금 다른 것도 같고 둘 사이의 내용에서 차이가 보이는 것도 같죠. 그런데 이 칠십 인역은요. 쿰란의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이 사 절에 붙여서 사 절 안에 압축해 놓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조금 이따가 또 해드릴게요. 그리고 쿰란에서는 지금 선지자가 누군지 나옵니다. 누구죠? 사무엘 하고 나오는데요. 그런데 여기 칠십 인역에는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건 있는데 그 선지자가 누구인지는 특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절 가보겠습니다. 그들은 용모가 빼어나서, 그들 누굴까요? 형제들이죠. 그들은 용모가 빼어나서 빼어나고 키가 커서 보기에 아름답습니다. 그들은 머릿결이 곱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칠십 인역 볼까요? 내 형제들은 용모가 멋지고 키가 컸지만 주님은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쿰란, 그를 보내셔서 양떼 뒤에 있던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나를 그분의 백성을 다스리는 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 언약의 자손들을 다스립니다. 칠십 인역은 없습니다. 아까 그 형제들에 대한 이야기로 끝이에요. 주님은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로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요 사 절에 나와 있는 바로 그분께서 그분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내 아버지의 양들 사이에 있던 나를 택하셨고, 이 내용이 여기에 양떼 뒤에 있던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 그분의 선택된 기름을 내게 부으셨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보시면 쿰란은 칠 절까지, 그리고 칠십 인역은 오 절까지로 시편 백오십일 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쿰란과 칠십 인역 모두 시편 백오십일 편을 수록하고 있기는 하지만 길이와 분량이 다릅니다. 본문 비평이라고 해서요. 똑같은 본문의 텍스트를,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 둘이 약간씩 차이점을 보일 때 어떤 본문이 더 오래됐을 가능성이 있느냐, 이거를 개연성이 있다고 조금 어려운 말을 사용하는데요. 두 본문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차이를 약간 보일 때 둘 중에 뭐가 더 오래됐을까요? 하고 질문했을 때 선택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 가운데는 본문이 짧을수록 더 오래됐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본문을 해석하기가 더 어려울수록 오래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기준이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는 쿰란은 칠십 인역보다 길이도 더 길고 부연 설명해 주는 내용도 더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칠십 인역이 쿰란보다는 조금 더 오래된 본문은 아닐까? 쿰란의 본문은 칠십 인역 본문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고 그 안에 사무엘이라는 이름도 넣고 또 다윗과 그 형제들을 대조해주는 내용들도 넣고 또 특별히 다스리다, 돌보다 라는 단어를 더 많이 넣어서, 그래서 이 쿰란 본문이 다윗이 왕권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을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백오십일 편은요, 칠십 인역에서도 그리고 쿰란에서도 모두 다 시편 묶음 전체 일 편부터 시작하는 시편 묶음의 맨 마지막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오십일 편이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이 사건을 설명하면서 다윗의 왕권에 대한 인정함, 그리고 다윗의 어, 뒤를 이어서 올 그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분명하게 기리면서 시편을 마무리하는 건 아닌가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덧붙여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저와 함께 시편 백오십일 편의 내용을 나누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어 이런 게 있었어? 이단 아니야? 이런 생각 혹시 드셨나요? 아니면 지금까지 못 봤던 시편이 다른 곳에는 있었구나, 흥미롭다 하면서 지켜보셨나요? 이 시편 백오십일 편의 내용, 지금까지 그 존재조차 알지 못했지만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시편 백오십 편 이후에도 다른 시가 있었구나. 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다른 더 풍성한 시편의 대본들도 가지고 있을 수 있었겠구나 하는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오십일 편을 나누었고요. 또 다음 달에는 저와 함께 개역개정 성경에는 들어있지 않은 다른 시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